It's a beautiful day, hey, hey, what do you say? It's a beautiful day, hey, hey, we can all get away.
동생들이 무척 신나 보이는데요.
우리 어디 가요?
노래 불러요.
돼요?
그리고 노래도 불러요.
신나요?
그리고 정말 시육질로, 정말 시육질로.
엉덩이 실룩실룩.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생각만 해도 빨라지는 발걸음.
날개가 달려있지. 춤추는 거야 이거? 노래 잘해, 춤 잘해? 아니 노래 잘해.
우리 몸에 숨겨져 있는 흥겨운 리듬을 깨우러 간대요. 3355 엄마의 손을 잡고 도착한 곳은 음악 연습실입니다. 국악 월드 뮤직 그룹 고래야입니다.
엄마, 엄마, 울어 많은.
국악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고래야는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의 전통악기로 신비로운 음악을 연주해요. 난생 처음 보는 악기인데도 신나게 흔들고 두드리네요.
좀 손쉽게 연주를 할 수 있는 타악기들을 위주로 골라봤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냥 쉽게 그냥 다가와서 막 장난감처럼 연주를 할 수 있고 소리를 들어볼 수 있게. 브라질 악기인데요. 이렇게 탬버린처럼 생긴 악기고 이렇게 뭐 그러니까 이런 낮은 음이랑 높은 음이랑 징글 소리가 다 나서 이렇게 쉐이커류인데요. 카시시라고 해요. 이게 안에 보면 바나나 씨앗이 들어있어서 뭐 이런 것도 되고 <laughs> 뭐 이런.
바나나 씨앗과 바닥에 박이 부딪히며 경쾌한 소리를 낸대요. 우와, 신기하게 생긴 이건 무슨 악기지?
사실 뭐 이런 류의 흔드는 악기는 영어로 그냥 rattle이라고 하는데 모든 종류의 방울류를 통칭하거든요. 물 흘러가는 소리가 난다거나 새떼가 확 <laughs> 떠올려지시나요?
정말 새들이 나는 것 같아요. 열대지방의 나무 열매를 말려서 만든 이 악기는 인기가 좋네요. 두드리는 타악기는 동생들도 쉽게 익숙해지네요. 이젠 소리 탐색 시간이래요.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딸? 쌀, 쌀.
어, 나 이 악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휘슬이에요, 휘슬. 좀 재미나게 아이들 놀잇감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악기인 거죠.
입으로 부는 힘의 강약, 휘슬을 미는 속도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는 휘슬. 요즘 초등학생들 사이에서도 아주 인기랍니다. 유리구슬처럼 맑은 소리를 내는 이 악기는 차임벨이래요.
자, 화려하게 해볼까? 화려하게 우리?
우와, 자신이 생겼나 봐요.
같이 하고 싶다.
이거 이 악기 아는 사람? 뭐예요? 무슨 악기예요? 어? 탬버린!
너 다른 이름 같은데 두 글자. 이 이름 뭐지? 장구. 오, 잘했다. 장구. 여기 동그란 걸로 치면 쿵 이런 소리가 나고, 이렇게 납작한 걸로 치면 딱 이렇게 소리가 나지.
저도 장구 알아요. 장구는 동물의 가죽을 나무채로 두드려 소리를 낸다고 학교에서 배웠어요.
이 6줄을 가지고 있는 멋있는 거문고라는 악기를 연주하는 거문고 이모야.
쳐서, 때려서, 두드려서 소리를 내는 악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타악기라고 해요. 이거는 한국의 북이에요. 북, 소리북. 낮은 소리가 나면 사람의 몸이 뭔가 이렇게 반응을 하게 돼 있어요. 춤을 추고 싶지 않아요?
맞아요.
이런 높은 소리로 멜로디를 만들 수도 있고.
어? 준우는 이 소리를 듣고 폴짝폴짝 개구리가 됐네요.
개구리다. 봐봐. 이건 북소리야. 낮은 소리가 나지. 이거는 우와, 우와 느낌이 났어? 이거는 우와, 우와 느낌이 났어?
이제 악기 소리를 몸으로 표현해요.
이런 느낌. 이건 어떤 느낌이야? 오, 오리인가? <laughs> 이거 뭐 같아? 발레. 발레 같아?
그래, 정말 나비 날갯짓 같다.
자, 얘들아, 우리가 노래 하나 들려줄게.
악기 탐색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음악을 즐길 시간. 춤을 잘 추건 못 추건 동생들은 흥부자. 금세 리듬을 타네요. 전부 아이돌 가수처럼 자신감이 넘쳐요. 이제 슬슬 발동 걸리는 라임이.
윤승이는 발끝 하나, 손가락 끝 하나하나 섬세한 춤을 추네요. 같은 음악이어도 표현하는 방법은 다 달라요. 이렇게 흥겨운 난장판 보셨나요? 숨어있던 리듬감을 마음껏 깨우는 모두 모두 멋진 예술가예요.
와, 재밌었어?
와, 진짜 슈퍼팬이네.
아저씨랑 이모들이 막 크게 연주할 때가 있었지. 이렇게 작게 하다가 크게 하다가 빠르게 하다가 천천히 하다가 이렇게 빠르게 천천히 또 크게 작게 이런 게 모여서 음악이 되는 거야. 기타 소리가 들리지? 볼까? 빨라진다! 빨라진다!
크게, 작게, 빠르게, 느리게 악기 연주까지 하는 동생들.
라임아! 아, 이거 들고 저걸 한번 쳐봐. 점프해서. 멈췄어! 멈췄어. 저걸 치니까 멈췄지. 저희가 약간 하나의 장치를 둔 게 좀 높은 데 심벌을 하나 매달아 놓고 그 심벌을 치면 모든 소리가 딱 멈추는 연출을 했었거든요. 그냥 소리가 있다 없다만으로도 전 되게 큰 음악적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고생일세 아이고 답답
아이고 답답.
아이고 답답.
아이고 답답.
음악이 없는 멈춤의 순간도 음악이 된다는 게 정말 신기해요.
우선 몸이 제일 먼저 반응했다는 게 이미 연주를 하고 있다는 것 같고요. 음악적으로 리듬에 들어왔고 소리를 내는 것 자체도 뭔가 조용해지려고 하고 크게 내려고 하기도 하고 그런 거에서 소리로도 굉장히 많은 표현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라임이 연주했어, 오늘? 오.
좋아.
어떻게 좋았어? 조금
골대 뛰었어요.
꿀을 먹을 수
즐거우니까요.
그랬구나.
악기를 만진 지 두세 시간 만에 동생들은 마치 지휘를 하듯 다른 연주자들과 멋진 연주를 하네요. 들리는 대로, 느끼는 대로 표현하는 것을 저도 배웠어요. 우리도 내 안의 리듬을 깨워봐요.
It's a beautiful day. Hey, hey, what do you say?